우리가 알고 있는 기아사 레이의 모습은 이 녀석입니다. 이천십일 년에 출시한 전륜구동 박스형 경차이죠. 하지만 이천십 년까지만 해도 레이의 모습은 이렇지 않았습니다. 아니, 모습이란 말보다 원래 레이라는 이름을 가진 녀석은 지금의 녀석과는 다른 녀석이었습니다. 이천십 년 시카고 국제 오토쇼를 통해 세계 최초로 공개된 기아 자동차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컨셉카인 이 녀석이 원래 레이라는 이름의 주인공이었죠. 보시다시피 경차가 아닌 사인승 준준형 스포티 세단이었습니다. 기아 자동차가 첫 번째로 내놓은 하이브리드 차량이었으며 미래지향적 스타일과 환경 친화적인 신기술이 결합되었었는데요. 그 신기술이란 하이브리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외부 전원을 통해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한 번 충전 시 모터만으로 팔십 킬로미터 이상을 주행할 수 있으며 백오십삼 마력의 일 점 육 지디아이 하이브리드 엔진과 함께 사용할 시 최장 천이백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게 만들었었죠. 또한 차량 지붕에 태양전지가 삽입돼 실내 온도를 자동 조절해주는 cool glazing 시스템이 적용되었으며 차세대 차량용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유브이오를 적용했고 전력 소모는 최소화하면서 풍부한 음량을 선사하는 친환경 오디오 시스템, 터치스크린 컨트롤 장치 등 최첨단 신기술이 대거 장착되었는데요. 역시나 친환경 차량답게 연비를 올리고자 불필요한 각을 없앤 공기역학적 디자인을 채택했으며 B필러가 없는 pillarless 디자인의 코치 도어를 사용했습니다. 실내 공간은 가장 단단하고 경제적 구조를 갖춘 육각형 스타일의 디자인이며 가볍고 탄력 있는 신소재 시트와 자연 친화적인 울바닥재 등 재활용이 가능한 소재를 활용했죠. 기아사는 환경을 생각하는 오늘날의 소비자들에게 레이는 현대적인 스타일과 친환경 신기술을 모두 만족시키는 새로운 친환경차로 다가갈 것이다 라고 얘기한 후 이천십일 년 레이의 첫 가솔린 경차를 출시했습니다.